꼬리도 흔들어야 되는구나. 아, 허벅지 잘 어떡해. 꼬리, 꼬리. 아, 우리 고기 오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뚠뚜루루루 뚠뚜루루루. 우리 고기 오빠 너무나 너무나 고마워요. 하던데 셀리.
500개 개전 물결표 하트.
고기 오빠가 또 비타 500 선물을. 우와, 고기 오빠 감사해요. 우와, 진짜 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맨 진짜. 고기 오빠 진짜 오랜만에 와가지고. 우와, 비타 500. 우와, 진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우와, 오빠 감사합니다. 고기 오빠 최고.
Blackpink in your area.
뚠뚠뚠뚠뚠뚠. 고기 오빠 감사해요.
Blackpink in your area. Been a bad girl, I know I am, and I'm so hot, I need a fan.
인디야?
I don't want a boy, I need a man.
와, 최고.
Click clack 바라빙 바라봉 문을 박차면 모두 날 바라본 굳이 애써 노력 안 해도 모든 남자들의 코피가 팡팡팡 팡팡 바라바라 팡팡팡 지금 날 위해 축배를 짠짠짠 Hands up 내 손에 바라 full of henny 네가 말로만 듣던 걔가 나야 춤추는 불빛이 날 감싸고 도네.
빵빵빵. 고기 오빠 고마워.
Back to the peak 어디서든 특별해. Oh yes 쳐다보던 we're gonna wanna dance like 따라라란딴 따라라란딴 불도 좋아 이 분위기가 좋아
우와, 이 분위기가 좋아.
좋아 난 지금 네가 좋아
좋아. 좋아.
정말 반했어 오늘 밤 너와 춤추고 싶어. 붐바야 야야야 붐바야
뚜루둔 뚜루뚜루뚜루.
야야야 붐바야 야야야야 붐붐바 붐붐바 오빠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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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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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야야야야야야야 붐붐바 붐바야.
엄마. 뚜루뚜루뚜루뚜. 인디야?
이제 달려야지 뭘 어떡해. 난 철없어 겁없어 man.
Middle finger up, F you pay me. 90s baby, I pump up the 달려봐 달려봐 오빠야 램보.
귀여워!
오늘은 너와 나 젊음을 gamble. 감히 날 막지 마. 혹시나 누가 날 막으려 하면 go brrr, Rambo.
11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네 눈빛은 I know you wanna touch, like tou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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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uch.
좋아.
이 분위기가 좋아,
난 이 분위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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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지금 네가 좋아.
와! 와, 윈드 오빠! 아, 동갑이지? 와, 윈드가! 와.
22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와, 윈드!
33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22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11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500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야야야야야, 붐바야. 아, 어지러워! 붐바야. 우와, 우리 민주야, 고마워! 어? 못 봤네. 빰빠라밤. 와, 윈드 최고! 와. 윈드야, 너무 고마워.
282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와, 또 누가 이쁜이를. 와. 와. Let's go! 이쁜이. 이쁜이 선물도 감사합니다. 누구야? 우와. 아, 윈드가 또 이쁘다고, 이쁜이. 와, 윈드야, 고마워. 와. 엉덩이 흔들어봐. 왼쪽을 흔들어봐. 이리 가까이 와봐. 수 있게. 엉덩이를 흔들어봐. 이미 좀 잘렸어, 느낌이. 두루두루둔 두루둔 두루둔 둔. 고마워, 민주야. 와, 화면 어지럽네요? 능력이라지만 그건 아닌걸. 미끈한 외모. 우리 민주야, 고마워.
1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이리 가까이 와봐. 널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를 들어봐.
섹시하게 어떻게 하면 되지?
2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손과 시간 아깝지 않게.
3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옆에 앉아봐. 정말 귀여워.
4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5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이리 가까이
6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널 상상할 수 있게.
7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엉덩이를 들어봐.
내일 또 충전해서 줄게.
왼쪽을 좀 들어봐.
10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이리 가까이 와봐. 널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를 들어봐.
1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엉덩이를 들어봐. 왼쪽을 좀 들어봐. 이리 가까이 와봐. 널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를 들어봐.
우와, 우리 윈드가 내일 또 충전해서 준다고 또 이렇게 소중하게 이렇게 힘들게 번 풍선을 또 셀리한테 줬어요.
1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
우리 윈드 너무 고맙고, 사장님 또 한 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우리 깜사님 또 한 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우리 윈드가 1초라도 안 본다면 이렇게 주저앉아 3초만 못 기다려. 사랑해 널 사랑해 또.